우와. 와우. 한여름날의 크리스마스는 아직 아니고. 자, 오늘도 택배가 여러 개 왔어요. 우와, 무거워. 우와. 자, 이거는 수납장이거든요. 이제 냉장고 자리를 비웠어요. 냉장고를 저희 두 번째 세컨 하우스 집으로 옮겨가지고 여기 자리가 남는데, 어, 저희 수납장이 많이 없어가지고 이 자리를 수납장으로 좀 메꾸고 싶어서 수납장을 구매했고요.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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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진짜 정말 갖고 싶어 했던, 진짜 제가 그 어느 것보다 더 갖고 싶어 했던 것이 왔습니다. 훈다이 보이시나요? 훈다이에서 주문을 했습니다. 이것이 뭐냐면은 예초기, 예초기인데 저희 마당 상태가 말이 아니거든요. 장난 아닙니다. 지금 뭐 보이시죠? 뭐, 어, 엄청 많이 자라가지고 거의 이건 농사를 지어도 될 것 같은 그런 마당인데, 이거 맨날 사람 부를 수도 없고 돈도 너무 아깝고 해서 주문했습니다. 이번에 이참에 이따가 해가 조금 떨어지면은 그때 예초기 돌려보려고요. 이거, 이거 그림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이거는 조금 안전할 것 같아가지고 어, 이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예, 또 현대, 현대에서 구매했으니까 어, 좀 믿음직하겠죠? 네? <laughs> 아, 목소리 맛이 갔어 지금. 아, 목감기 걸려가지고. 여기 거의 동물의 왕국이야 진짜. 별게 다 있어 보면. 동물들이 그냥 아주 어, 자유롭게 다녀 아주 그냥 이 태국에서. 청설모.
찰리는 지금 놀아달라고 아주. 아! 너 네 몸무게가 몇인지 알아? 아, 아파. 뽁뽁이한테 어? 발차기 하면 안 되지. 아빠한테 가. 나, 아, 아, 나 너랑 못 놀아. 개새끼야! 우, 우.
나 팬티 보이는 거 아니지?
예초기를 샀습니다. <laughs> 안 보여. <laughs> 현대거라는데
훈다이. 태국어로, 태국어로 훈다이 맞아?
좋은 거겠지? 훈다이. 하고 이 코코넛도 오빠가 까줘야 돼. 저희 나무 하나가 이렇게 묻어졌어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완전 무너져 버렸습니다. 이게 해결 방법을 찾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돼?
오, 지기는데.
어허. 야, 돌.
어?
고장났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들어갔어?
어.
선이 들어갔구나, 밑에.
아. 와, 이거 산지 얼마? 야, 이거 오늘 배달 왔는데.
괜찮아, 근데 선은 새로 주문할 수 있어.
이거.
왜?
어, 여기 나갔다.
잠시만 카메라 끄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선이 저 칼날 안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게 잘려서 스파크가 나더라고요. 펑 하고 돌을, 돌이 튀었나 했는데, 아, 이게 선 때문에. 아, 오늘 배송 온 건데 오늘 이게 하필 왜? 아, 씨. 이게 또 어떻게 보면 다행인 게, 와, 이 전기잖아요, 전기. 자, 하마터면 진짜 제가 감전됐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큰일 날 뻔했어요, 큰일 날 뻔했어. 이게 이렇게 하고 뒤로 이렇게 밀다가 이게 선이 안으로 까-, 들어간 거예요. 원래 여기 밑에 칼날이 있거든요. 이거 돌아가면서 자른 것 같아요, 선을. 와, 너무 아까워. 오늘 배송 왔는데 오늘 하필 잘해보려고 하다가. 근데 성능은 괜찮은 것 같아요. 잘 깎이네. 일단 이거를 어떻게 에이에스 되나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어제 새로운 예초기를 오 초도 안 되게 어? 샀다가 고장 내버린.
오 초는 오 초, 오 초 이상은 썼어. 한 일 분? 일 분 썼어.
그래서 오늘 저희가 <laughs> 그 전기줄 바꾸려고 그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갈 김에 뒤에, 뒤에 찰리가 있거든요. 찰리 나갈 김에 찰리 목욕도 맡기려고 네, 같이 가고 있습니다. 태국에 는 강아지 목욕 같은 경우 너무 싸요. 한국이랑 비교하자면. 저희 한, 한국에 있었을 때 목욕 한 번 하면 어, 찰리는 또 중, 중형견이어가지고 거의 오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오만 원. 오만 원 이상이었어.
근데 태국에는 이백, 이백 바트입니다. 발톱까지 깎으려면 오십 바트 추가. 그럼 총 팔천 원 정도 따봉! 나올 거고요. <laughs> 병원도 로컬입니다. <laughs> 하고 찰리는 여기 있습니다.
Real local. 어, 저 오늘 왜 또 잘 들어온대? 사리카.
มุกมุกชาลีมาอาบน้ำรับหน่อย
아, 저희가 자주 오는 동물병원이고요. 여기 수술, 수술실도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사리카. 에에에. 찰리. <laughs> 찰리 바이바이. 가기 싫대. 그래도 오늘은 잘 간다?
어?
오늘은 잘 간다.
다들,
<laughs> 찰리 바이바이.
다들 찰리를 알아보고 있어.
찰리 알아보고 있어?
응. 자, 이제 예초기 고치러 갑니다.
근데 얼마 할까? 예초기?
근데 엄마 말대로는 그냥 전기줄 고치면은 한 이백, 삼백 정도 나온다고 그러는데.
아니, 여기가 공사를 해가지고 길이 없어요, 길이.
어, 로컬, 로컬하게 입고 왔네.
예초기.
어, 조심해.
예초기 상님.
아!
아, 진짜 사고 딱 배달 오고 뜯고 사용하는데 오 분 걸렸나? <laughs> 어이.
그래, 그래.
<laughs> 이거 두 번 했어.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두 번 했어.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안 그러면 진짜 이거 위험했어, 아까.
감전될 뻔했어. 여기 도로를 확장한다고 해서 이렇게 지금 공사 한창 하고 있어요.
살다 살다 이런 데 오게 될 줄이야.
<laughs> 견적이 나왔는데 이거 사백 바트 나온대요. 사백 바트. 사백 바트에 나온다고 해서 그냥 하기로 했습니다. 사백 바트. 좀 어, 어쩔 수 없죠. 해야죠. 다음에는 이런 일 없도록 해야죠. 아, 정말.
พรุ่งนี้บ่ายๆน่าจะได้แล้วเจ้า
풍리.
네.
오케이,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네, 찰리 목욕 끝났다고 해서 픽업하러 왔습니다. 그리고 찰리 약도 좀 사야 돼서.
อ่าศาสตร์ที่เป็นยาค่ะยา 지금 몸무게 재야 돼.
찰리?
응.
온다 온다 이제. <laughs> 어. 찰리. 찰리 일로 와. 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
เอ้ยลูกเอ้ย
ประมาณสิบ สี่จุด เก้าแหละ
สิบสี่ จุดเก้า เมื่อกี้แหละ
오. 네. 네. 우, 난리 난리. ขอบคุณค่ะ. <laughs> 오. <laughs> 빨리 가고 싶나봐. 어디 가려고?
잘 있어라. 어.
네, 오늘 수리가 다 완료돼서 지금 왔습니다. 와서 이제 픽업하고 오늘 친구들이랑 약속이 있어서 저녁 먹고 그러고 집에 들어갈 겁니다. 아, 진짜 내가 좀만 더 주의를 했었다면은 이런 일이 안 생겼을 텐데. 딱 그냥 한 두 번, 두 번 밀었거든요. 두 번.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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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할 때 이게 끊어졌어요. 아, 진짜. 그래, 그래도 수리할 수 있다는 거에 다행인 거죠. 만약에 수리도 안 됐으면 그 십만 원 정도, 십만 원 넘게 주고 샀거든요. 만약에 그랬으면은 십만 원 버린 거였는데 다행히 전선 끊어진 거 이게 수리해 주시니까 아, 그래서 쓸 수는 있겠네요. 아, ขอบคุณค่ะ. 어디가 된 거지? 아예, 아예 새로 연결한 건가?
어, 바꿨어, 아예.
아, 아예 바, 바꿨구나.
어, 이 여기서부터 아예 바꿨어. 이건 원래 끊어진 거고.
아, 이거를, 이거를 바꾼 거구나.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이야, 신기하다. 테스트는 해봤을라나?
했겠지 뭐.
오케이, 갑시다.